네, 언제나 생기 넘치시는 우리 서영교 최고위원님 겸 노동존중 실천단장님 응원합니다.
이재명 화이팅!
박홍재 위원장님을 비롯한 전국노동위원회 위원 여러분께서도 이 성대한 발표 준비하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노동이 최소한 이제 즐거움은 못 될지라도 고통이 돼서는 안 된다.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더군다나 죽음을 선택해야만 될 지옥이 되어서는 안 된다. 너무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? 자아실현은 고사하고 생존 자체를 위해서 장시간 노동에 열악한 노동 조건에 정말 목숨을 바쳐야 되는 이 참혹한 현실들을 반드시 고쳐야 합니다. 우리 사회의 생산력 수준은 이제 이런 장시간 노동에 의존하지 않고도 충분히 우리 생활을 꾸려나갈 수 있을 정도가 됐습니다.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전 세계적인 추세라고 할 수 있는 노동시간 단축에 역행을 해가지고 주 52시간을 넘어서 69시간을, 또 이 69시간을 넘어서면 어쩌면 120시간으로 되돌아갈지도 혹시나 모르겠습니다. 장시간 노동에 저생산 노동으로 경제를 이끌어가는 시대는 이제 지났습니다. 이제 우리가 주 4.5일제를 향해서, 선진국을 향해서 국가 경제 수준에 걸맞는, 경제 선진국에 걸맞는 그런 여가가 있는 그런 노동을 우리가 반드시 쟁취해야 될 것입니다. 전 세계 최고를 자랑하는 산재율, 산재 사망률, 이거 반드시 시정해야 됩니다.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, 살기 위해서 갔던 직장이 죽음의 장이 되어서는 결코 안 됩니다. 산재 사망률이 계속 그대로 유지되고 개선되지 않는 것은 결국은 돈보다 생명을 경시하는, 생명보다 돈을 더 중시하는 그런 사회 풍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우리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우리 전국노동위원회 노동존중실천 국회의원단 여러분께서 대한민국의 노동을 경제적 수준에 걸맞는 노동 선진국으로 꼭 이끌어 주실 것을 기대하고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저는 다른 일정 때문에 먼저 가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